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찬원, 단 열두 살의 나이에 한국 음악계를 흔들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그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동안의 여정은 그녀의 타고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루어졌으며 이찬원의 놀라운 이야기에는 감동과 충격이 공존합니다. 최근 작곡가 조영수가 한 인터뷰에서 기억에 남을 명곡을 원한다면 이찬원에게 맡겨라라는 극찬을 남긴 이후 그녀를 둘러싼 관심과 열기는 더욱 치솟고 있습니다. 조영수는 이찬원의 강렬한 목소리, 섬세한 감정 표현, 그리고 노래를 자신의 스타일로 완벽히 소화하는 능력을 극찬하며 그녀를 가리켜 한국 음악계의 보석이라고 칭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작곡가 김현 역시 이찬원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재능 있는 가수이며 그녀의 목소리는 언제나 청중을 매료시킨다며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의 감동적인 가족사가 밝혀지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어린 시절 할머니의 손에서 자라며 그녀의 음악적 꿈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녀의 할머니 김영수는 과거 국민 가수로 활약했던 인물로 그녀에게 음악의 첫걸음을 내딛게 해준 스승이었습니다. 김영수는 한때 결혼과 동시에 연예계를 은퇴해야 했던 아쉬움을 손녀를 통해 풀고자 했고, 그 결과는 오늘날 이찬원의 놀라운 재능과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부모가 이혼한 사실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공개되며 대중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키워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아버지가 인터뷰에서 어린 시절 환경 때문에 딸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컸다며 눈물을 보였던 장면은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런 진솔한 가족 이야기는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성장해온 성숙한 아티스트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지만 그녀는 이미 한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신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미스트롯 시즌 삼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최연소 대상을 수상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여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결승에서 아쉽게 탈락하며 최종 팔 위를 기록한 그녀는 대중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안겼습니다. 이후 미스트롯 제작진이 그녀에게 전국 투어 콘서트 참여를 제안했지만 팀은 혹독한 일정 때문에 이를 거절하며 이찬원의 건강과 성장에 더 큰 가치를 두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건 이후 이찬원 없이 진행된 갈라쇼와 투어 콘서트는 예상외로 저조한 반응을 얻으며 그녀가 프로그램의 핵심적인 존재였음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부재를 아쉬워하며 이찬원이 없이는 시청률을 책임질 수 없다는 주장을 펼쳤고 이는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일련의 사건들은 이찬원의 스타성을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고 방송국과 제작사들이 그녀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여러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으며 데뷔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녀의 데뷔 앨범은 이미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으며 그녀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뛰어난 보컬 실력을 담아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곡가들 역시 그녀와 협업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그녀의 앨범이 공개될 날을 기다리는 팬들의 관심도 뜨겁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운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노래를 배우고 연습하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키워왔으며 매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헌신은 단순한 신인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고 그녀의 성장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다큐멘터리 방송에서 보인 진솔한 모습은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는 팬들 사이에서 한국 음악계의 미래로 불리게 만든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국 음악을 더욱 다양하고 흥미롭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음악적 재능과 독창적인 스타일을 결합하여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가 선보일 음악이 더욱 기대됩니다. 작곡가 조영수의 말처럼 기억에 남는 명곡은 이찬원에게 맡기라는 표현이 그녀의 능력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이찬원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 전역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겪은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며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다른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앞으로의 행보는 더욱 밝고 희망적입니다. 그녀는 뛰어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미 한국 음악계를 변화시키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이름은 더욱 빛날 것입니다. 들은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선사할 새로운 음악과 이야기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음악계를 밝히는 진정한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글을 통해 제 삶에 깊은 영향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가족, 친구, 팬 여러분, 그리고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장 먼저 저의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항상 곁에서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부모님과 형제자매들, 사랑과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힘들고 지쳤을 때 가장 먼저 다가와 위로해주시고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던 가족들이야말로 제 인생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도전할 용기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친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순간마다 옆에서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며 항상 저를 믿고 지지해준 여러분이 있었기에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쌓아온 수많은 추억들이 저를 오늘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었고 앞으로도 저의 삶에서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특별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한마디 한마디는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고 여러분의 응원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항상 무대 위에서 여러분의 환호와 박수를 들으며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곤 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일해주신 모든 동료와 스태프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열정과 헌신이 없었다면 저의 프로젝트와 활동이 지금처럼 성공적으로 진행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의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항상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주시는 여러분의 노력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더 큰 성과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와 함께 저를 가르쳐주시고 이끌어주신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르침과 조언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의 길을 걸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엄격한 조언으로 때로는 따뜻한 격려로 저를 성장시켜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 자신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걸어온 제 자신에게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했던 그 의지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격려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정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